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오늘도 작업 들어왔습니다. 이틀째. 예, 여기는 뭐 어제도 보셨다시피 제약이 너무 심하고 까다로워서 작업하는 게 사실 너무 힘듭니다. 그런 와중에도 또 저희가 일을 또 열심히 해가지고 진행이 많이 됐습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이틀째 작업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는 어저께 다 털었거든요. 예, 이어서 저기부터 해가지고 쭉 해가 쭉 나갈 겁니다. 지금 저쪽 보이는 피팅룸 벽도 나가야 되고, 저기 거울 서 있는 벽도 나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 해야 되겠죠. 아이고, 여기는 뭐 아예 이렇게 폐기물을 야적을 못하게 하니까 그때그때 다 치워야 됩니다. 그날 뜯은 거는 그날 반출. 어제는 첫날이라서 이제 조금 양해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만 이런 건 용납 안 됩니다. 절대로. 뭐 방침을 따라야죠. 공사를 하려면 또 그런 걸 다 감안해서 견적도 했고 그렇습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사람들 다 오셨는데 9시 25분 또 표찰 받으러 가야 되고, 오늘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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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업주님을 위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저한테 일당 주실 분한테 누가 되면 안 되죠.
하지 말랍니다.
일 좀 하게 해주세요. 제발 좀. 아, 이렇게 하네.
하지 말랍니다. 왔다 갔습니다.
아이씨. 여기는 진짜 몰탈이 이거밖에 안 되네. 3점? 진짜 얇네. 여기는 진짜 얇네. 바닥도 이거 다 철거할 예정입니다. 여기 전부 다. 근데 여기는 바닥을 참 또 편하게 해놨네요. 아래는 스티로폴을 깔고 그 위에다가 몰타를 쳤습니다. 그래서 철거하기가 어렵지 않게 잘 되어 있네요.
이 택스 통장되면 안 되잖아. 현장? 다 철거할 거야 이거.
다 철거인데 뭐.
다 철거야 이거.
다 철거.
근데 이 감지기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조심하고 이게 두꺼워. 일반 저기 아니야.
엠바가 두껍다는 거 아니야 지금? 오늘 가벽하고 천정하고 다 하면 되겠다. 네. 가벽 천정 다 하고,
어차피 이거는 이거 치고 이거 이게 나중에 친 거니까 이거 먼저 벽체 다 털어야 돼.
쳐주고. 가벽 천정하고 나면은 내일 바닥하고 막 보고 하면서 하면 되겠다. 아, 작업을 못하니까 다 한다는 거지. 오늘 이틀째 작업.
네.
어제보다는 조금, 안색이 좋아 보입니다.
제가요?
어제 엄청 긴장해 보이던데.
아, 근데 제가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예. 아, 낮에도 일하셨죠?
네.
그 돈 다 벌어가 뭐 할 겁니까?
형님 다 가져가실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고, 물주님.
우리 또 맛있는 것도 먹어야죠 또.
예, 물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물주님 감사합니다. 아, 이제 조금 있다가 등록하고 표찰 받고, 예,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표찰 받는 데만 <laughs> 30분 걸렸어요. 10시 25분, 20분 정도 됐네요. 어쩔 수 없죠. 뭐, 여기 방침이 그런 거니까. 따라야죠. 그렇다고 뭐 미리 할 수도 없는 거고, 딱 그 시간 돼야 가능한 일이라. 대신에 몸을 좀 부지런히 놀려가지고 일을 그만큼 많이 하면 되죠. 뭐.
아, 예. 오늘은 진짜 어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낮에 조금 잤다고 훨씬 컨디션이 좋네요. 지금 저쪽 구석부터 해가지고 여기 지금 돌아서 지금 천정까지 왔습니다. 예, 천정 지금 하고 있는데, 천정하고 앞쪽 벽 철거하고 저쪽 벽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컨디션이 좀 나아져서, 아유, 좋네요. 12시가 다 될 시간이네요. 저는 여기 이제 천정 이렇게 쭉 해나가고, 요 벽체, 왼쪽에 있는 요거 싹 철거하고 이제 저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 이 천정은 또 엄청 야무게 해놨네요. 일반 엠바를 해놓은 게 아니고 <laughs> 엄청 얇은 걸로 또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벽이 어쨌든 천정을 철거하고 이거 벽을 또 철거해야 돼서 일단 천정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제가 이쪽 쭉 밀고 나가면 좋겠는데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몸이 10개라도 모자라거든요. 뭐 철거할 사람이 좀 부족해서 진도가 조금 더딥니다. 더디도 뭐 어쩔 수 없긴 하죠. 뭐 하는 대로 하긴 해야 되는데 이쪽 벽은 다 철거가 됐네. 예, 이쪽 벽 철거하고 나면 이제 뭐 가벽은 거의 다 철거가 됩니다. 빵 좀 먹고 했습니다. 지금이 1시 반이네요. 예, 이제 폐기물 반출이 조금 더디긴 한데 원체 거리가 있다 보니까 폐기물 반출하고 가벽은 오늘 충분히 되고 내일 천정하고, 예, 모레부터 바닥하고 이렇게 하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싹 뚫어 놔놓으니까 뭐 훤하게 좋네요. 좋습니다. 저 스프링클러 제끼 봤나?
네네.
거기 날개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쓱 벌어지더라고.
그 일단은 냅두시라고 하시더라고요.
벌어지더라고.
저거 하려고 해서. 그냥 이게 이렇게 쑥 빠지면 그냥 다 빼고.
다 빼면 돼. 간단하더라고. 레일등 것도 한번 싹 풀고 그냥 레일등 풀면서 스프링클러도 그냥 쓱쓱 제껴버리고 그러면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조금 여유도 있는 것 같고, 심적으로도 그렇고 일적으로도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다들 참 대단하네요. 밤인가 낮인가도 모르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 밤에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또 세상이 편한 거 아닙니까? 그죠? 비단 저희뿐만이 아니고 뭐 많은 분들이 새벽 시간에 잠을 못 이루고 다들 움직이고 계시죠. 아, 여러분들 그분들 존중해 주시고 감사하게 생각해 주십시오. 드디어 석고 나눈 벽, 붙인 벽, 예, 다 철거됐습니다.
아, 쭉 해가지고 저기 양쪽까지 창고 있는 부분 다 됐. 어마어마하네요. 양이. 다들 체력도 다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네요. 저는 요 레일 등 철거 살살 할까 합니다. 어차피 내일 저쪽 천정하고, 예, 이쪽 천정하고 천정을 다 철거하고 바닥 정리를 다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아, 이틀째 일정도 이제 끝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지금이 거의 뭐 3시 반. 이거 인간 정리하고 고철 한차 쓸어내고, 네, 그렇게 하면 또 우리 고향 청소하고 있네요. 저는 내일 같이 다 들어가서 저 위에 레일 조명 또 철거해 놓고 퇴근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이제 4시 조금 넘었습니다. 오늘 작업은 일단 종료했습니다. 자, 오늘 작업 많이 했습니다. 가벽 다 털었습니다. 여기 있는 천정까지 다 털고, 그 다음에 폐기물 다 드러냈고, 내일 작업 준비해 놓고 고향 걷고 있습니다. 네, 뭐 매일이 쉽지 않은 하루인데 야간이고 좀 규제도 심하고 그래서 뭐 쉽지 않은 현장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것도 재밌습니다. 다들 주무실 때 나와가지고 이런 또 변화된 모습으로 찾아가고, 또 내일 되면 여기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하겠죠. 아, 오늘 주말이 돼가지고 아까 왔더니 막 여기 복도에 사람들이 <laughs> 꽉 찼더라고. 내일 되면 또 사람들이 꽉 차겠죠. 내일 천정하고 모레부터 바닥하고 하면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될 단계쯤 되겠습니다. 바닥도 뭐 한 이틀 하면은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끝까지 끝날 때까지 긴장 늦추지 않고, 마무리 될 때까지 좋아서 끝을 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마지막에 집에 가기 전에 청소 검사, 현장 상황 검사 이런 걸 모두 다 새로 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합격 이렇게 해야 표찰 반납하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어저께 마치고 집에 가기까지 한 1시간 정도 대기했습니다. 어저께는 첫날이었기 때문에 좀 우왕좌왕했는데 오늘은 미리 청소도 다 해놓고 뭐 이런 뭐 규칙이나 이런 게 사실은 불편하기는 하지만 또 다 안전하고 직결되는 거고 그런 거라서 또 지킬 건 지켜야 좀 귀찮아도 안전모 쓰고 안전하는 뭐 필수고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아휴, 보양이 했다가 걸었다가 하는 것도 보통 일 아니. 아유, 이삭 죽게 하나? <laughs> 아이고, 욕 받습니다. 보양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대표님.
파이팅입니다.
오늘 뭐, 그래도 생각만큼 일 많이 했죠? 예. <laughs> 예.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싹쓸이 저희가 지금 쓸고 있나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마칠 때 하고 시작할 때 하는 게 너무 어렵네.
아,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시고 계신데. 영업 좀 제대로 안 할래? 영업을 제대로 해라. 구독자도 많습니다. 유명합니다. 저 외국에, 미국에서도 좀 보고 이러더라고요.
유명해. 철거하는 싹쓸이.
바로 뜨지. 철거하는 치면 바로 떠.
오, 구독자 많네요.
아, 욕 봤다.
내일도 들어오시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맑은 정신으로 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아이고, 피곤하네. 야간 안 하다 하니까 진짜 힘듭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